이 시간 우리 함께 하나님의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시간 우리가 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 성경 예레미야 삼십일 장 삼십일 절부터 삼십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구약 성경 예레미야 삼십일 장 삼십일 절부터 삼십사 절까지의 말씀. 제가 가진 성경책으로는 구약 성경 천백이 면에 있습니다. 예, 다 찾으신 줄 알고 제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날이 이르리니 내가 이스라엘 집과 유다 집에 새 언약을 맺으리라. 이 언약은 내가 그들의 조상들의 손을 잡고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던 날에 맺은 것과 같지 아니할 것은 내가 그들의 남편이 되었어도 그들이 내 언약을 깨뜨렸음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러나 그날 후에 내가 이스라엘 집과 맺을 언약은 이러하니 곧 내가 나의 법을 그들의 속에 두며 그들의 마음에 기록하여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내 백성이 될 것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들이 다시는 각기 이웃과 형제를 가르쳐 이르기를 너는 여호와를 알라 하지 아니하리니 이는 작은 자로부터 큰 자까지 다 나를 알기 때문이라. 내가 그들의 악행을 사하고 다시는 그 죄를 기억하지 아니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어, 이제 이천이십사 년을 이제 마무리하는 우리의 시, 이 시간 가운데 이 수요 예배를 통하여서 어, 우리에게 필요한 어, 그 복음을 우리가 더 깊이 묵상하고 또한 지금까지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고 돌봐주시고 언제나 좋은 길로 인도하시며 선한 곳으로 공급하여 주신 우리 주님의 은혜를 우리가 감사하며 또한 그것을 묵상하고 남은 이천이십사 년을 점검하고 또한 이천이십오 년을 기대하는 마음으로 우리가 나아가는 우리 모든 믿음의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이 수요 예배 시간에 우리가 예레미야 삼십일 장 삼십일 절부터 삼십사 절까지의 말씀을 두고 우리와 맺으신 새로운 약속이라는 제목으로 우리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어, 우리가 항상 연말 연시가 되면은 어, 모든 대부분의 사람들이 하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일까요? 이제 내년을 준비하기 위해서 연간 목표를 세우게 됩니다. 어, 또 다른 말로 버킷리스트라고도 하죠. 많은 사람들이 이제 연간 목표를 세우고 이제 내년, 내년에는 무엇을 할지 이제 버킷리스트를 써가면서 어, 목표를 설정합니다. 이제 이천이십사 년이 얼마 남지 않았는데 올해 세운 그 목표는 우리 성도님들 다 이루셨나요?
뭐 예를 들어서 올해 성경 일독을 하겠다, 이런 약속 혹시 지키셨나요? 아니면 내가 어, 최소 일주일은 금식 기도를 하겠다, 이런 다짐을 혹시 한 적 있나요? 아니면 어, 내가 누군가의 가난한 사람들을 위해서 어느 정기적으로 후원하는 단체를 내가 두겠다라고 하는 그런 어, 목표를 혹시 둔 적이 있나요? 저도 항상 연말 연시가 되면은 세우는 목표들이 있습니다. 참 많은 것들이 있는데 어, 그런 목표를 세운 것이 대략 한 제 기억으로 한 이십 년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이십 년 정도 이렇게 보게 되면은 항상 이제 레파토리가 똑같습니다. 이제 계획을 짜요. 그리고 계획한 것을 일 년 동안 이렇게 생각하지 않고 살아가다가 연말이 되면 다시 돌아봅니다. 그 중에서 지켜진 것이 삼십 퍼센트면 참 많이 이룬 것이죠. 근데 그 중에서 도전도 하지 못하고 실패하는 것이 매번 있는 게 있습니다. 그것은 이제 말하지 않아도 잘 아실 거라 믿습니다. 예, 그런 이제 계획을 세우고 생각을 하고 어, 나 자신과의 약속을 세우지만은 별로 지켜지지 않는 모습이 많은 게 우리의 현실인 것 같습니다. 누구나 세우는 그 연간 목표나 버킷리스트를 백 퍼센트 완성하시는 분들은 아마 극히 드물게 될 겁니다. 이런 것처럼 나 자신과의 약속도 우리는 잘 지키지 못하는 게 연약한 우리의 인간의 인생인 것 같습니다. 그런데 우리 자신과의 약속을 지키지는 것, 지키지 못할 뿐더러 우리가 계속해서 지키지 못하는 약속들이 있어요. 그것이 무엇이냐면 하나님과 나와 맺은 약속에 대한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과의 약속 가운데 살아갑니다. 믿으십니까? 그 약속 가운데 우리는 우리에게 주어진 일상의 삶을 살아갑니다. 그런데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맺은 이 쌍방간의 약속을 하나님은 잘 지키시는데, 한치의 흔들림 없이 그것을 지키시는데 우리는 매번 그것을 포기하고 있고 또한 실패하고 있고 아니면 어쩌면 고의적으로 파기할 때가 너무나 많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들 가운데 영원히 깨지지 아니하는 약속을 우리와 맺으시겠다라고 하는 그 말씀이 선언된 것이 바로 오늘 우리가 읽은 이 예레미야 삼십일 장에 나오는 말씀입니다. 이 예레미야 삼십일 장에 나오는 이 말씀을 신학적으로 이제 표현하게 되면은 어, 새 언약이라는 이제 새 언약 신학이라고 하는 예, 이름 안에서 오늘 본문을 해석하게 됩니다. 왜 그러냐면 오늘 본문 안에 하나님께서 이 새 언약을 맺으시겠다라고 하는 말씀이 있기 때문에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말, 본문의 말씀이 새 언약 신학이라고도 이야기하게 됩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우리와 맺으시는 그 새 언약이 무엇인지 오늘 말씀을 차근차근 자세히 살펴보면서 이 새 언약에 대해서 우리가 묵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삼십일 절의 말씀입니다. 삼십일 절의 말씀에 이렇게 시작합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내가 날이 이르리니 내가 이스라엘 집과 유다 집에 새 언약을 맺겠다 말씀하십니다. 여기에서 처음 시작하면서 하나님이 선지자 예레미야를 통해서 보아라 라고 말씀하시면서 그 날이 이를 때 내가 새 언약을 세우겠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문맥적으로 보지 아니하면 이 그 날이 어떤 날인지 우리는 정확하게 가늠이 안 됩니다. 그런데 이 예레미야 성경의 전체적인 것을 보면서 또한 그 중에서 먼저 예레미야 이십오 장의 말씀을 보게 되면 하나님께서 선지자 예레미야를 통해서 약속하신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고 그 약속을 파기했었던 이 유다 백성들이 하나님으로부터 징계를 받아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가게 될 것이다 라고 하나님이 선언하시게 됩니다. 그런데 그것이 영원토록 있는 것이 아니라 그들이 바벨론의 왕을 칠십 년 동안 섬기고 칠십 년 만에 그들이 다시 고향 땅으로 돌아오게 하시겠다라고 하는 하나님의 약속이 담겨져 있습니다. 바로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그 날은 바로 이 일 차적으로는 유다 백성들이 바벨론으로부터 돌아오게 되는 해방과 구원의 날을 의미하게 됩니다. 좀 더 폭을 넓게 봐서는 이 날을 구원의 날, 해방의 날, 은혜의 날로 볼 수 있게 됩니다. 즉 하나님께서 구원을 베푸시는 날, 모든 백성들을 죄로부터 해방시키시는 그 날에 맺으실 언약이다라고 말하고 있죠. 또 삼십일 절에 이 언약을 맺는 대상들이 나오게 되는데 이스라엘 집과 유다 집과 이 두 집과 새 언약을 맺으시겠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여기에서 좀 의문을 품을 수 있습니다. 어, 이스라엘이면 이스라엘이고 유다면 유다인데 왜 이스라엘 집과 유다 집 이 두 집에 하나님은 언약을 맺으시겠다라고 말씀을 하신 걸까요? 우리 대략적으로 이스라엘이라고 하게 되면은 우리는 표면적으로 알게 되는 것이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백성이라고도 표현하면 되는데 왜 굳이 하나님은 선지자 예레미야에게 이스라엘 집과 유다 집이라고 말씀을 하신 것일까요? 어, 이것은 역사적인 것을, 성경의 역사적인 것을 보면 우리는 쉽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과거 오래전 이 유다 백, 유다 왕국이 멸망하기 이전에 먼저 멸망한 나라가 있습니다. 그 나라가 어느 나라일까요?
바로 북왕국 이스라엘을 말하게 됩니다. 그 북왕국 이스라엘이 앗수르에게 멸망을 당하고 그들은 흔적조차 없이 사라지게 됩니다. 앗수르의 정책에 의해서 이 이스라엘, 북이스라엘에 살아갔던 많은 사람들이 이방 땅으로 추방되게 됩니다. 그리고 이방 땅에 살아갔었던 이방인들이 이 북이스라엘 땅으로 들어오게 되죠. 그러면서 이 피가 섞이게 돼서 이들은 이스라엘 사람도 아니고 이방 사람도 아닌 애매모호한 사람들이 되어버렸습니다. 근데 민족적으로만 그들이 혼합된 것이 아니라, 혼혈 민족만 된 것이 아니라 종교적으로도 이들이 혼합되게 됩니다. 하나님을 믿는 것을 이방 신을 섬기는 것처럼 섬기는 사람들이 되었죠. 이들을 일명 버림받은 자, 흩음받은 자, 외면당한 자로 여겨지게 됩니다. 이 사람들을 신약 성경에서 여겨질 때 흔히 사마리아 사람이라고 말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 사마리아 사람은 대표적으로 이방인을 의미하게 됩니다. 즉 여기에서 나와 있는 이 이스라엘은 표면적으로 보면은 이스라엘 민족을 말하는 것 같지만 그 내면적을 보게 되면 흩어진 하나님의 백성들, 잃어버린 하나님의 백성들을 의미하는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오늘날은 이 이스라엘 사람들을 누구로 볼 수 있을까요? 믿음에서 이탈한 사람들, 어, 세상이 좋아서 세상 속으로 들어간 사람들, 어, 낙심하고 낭망하여서 믿음을 저버리고 낙심하여서 세상 속에 어, 회피한 사람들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은 이들과 언약을 맺으시겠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어, 방황하는 사람들, 믿음에서 탈선한 사람들, 이 사람들과 하나님은 언약을 맺으시겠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어, 그 사람은 우리가 상상하지 못하는 우리의 틀에서 넘어가는 어, 윤리와 도덕의 관념을 갖고 있는 사람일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은 그런 사람들을 이스라엘이라 말씀하시면서 그들 가운데 흩어진 하나님의 백성들을 찾아내셔서 그들과 언약을 맺으시겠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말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방인이요, 사마리아인이요, 흩임받은 자요, 잃어버린 자들을 의미하게 됩니다. 그렇다면 여기 나와 있는 또 다른 집, 이 유다 집은 과연 누구일까요? 이 당시에 이 예레미야 선지자가 활동했었던 나라는 남유다, 유다 왕국입니다. 유다 왕국에게 예레미야 선지자는 끊임없이 선포했었던 것은 하나님의 언약을 어긴 이 유다 백성들을 향하여서 하나님이 심판하실 것이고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가게 될 것이다라는 것을 수도 없이 예레미야 선지자는 선포하고 선언하였고 증거하였습니다. 그런데 유다 사람들은 그 반응이 어땠을까요?
왕부터 시작하여서 일반 백성들까지 그렇지 않다라고 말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이고 선민이고 하나님의 선택된 그 구원을 받은 그 아브라함의 민족이고 다윗의 왕조를 갖고 있는데 우리가 어떻게 망할 수가 있어 라고 하는 생각을 갖게 됩니다. 어떻게 보면 오늘날의 교회에 있는 사람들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어, 충격적이죠. 교회 안에서 오랫동안 신앙생활을 한 사람, 많은 봉사를 한 사람, 어떻게 말하게 되면은 간단하게 이야기하면 어, 교회를 다니지만 교인으로 살아간 사람, 종교인으로 살아간 사람을 의미하게 됩니다. 금식기도 많이 합니다. 새벽기도 빠지지 않고 나옵니다. 성경을 몇 독씩 합니다. 섬김을 많이 해요. 직분들도 없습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그런 사람들도 이 언약을 맺어야 되는 대상이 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상당히 충격적이지 않습니까? 앞에 나왔었던 그 잃어버린 자, 흩음받은 사람들, 배제받은 사람들을 어, 그 사람들에게 언약이 필요한 거 오케이, 이해하겠어. 그런데 어, 교회 안에서 헌신하고 섬김했었고 무수히 많은 섬김과 봉사와 헌금과 성경 통독과 빠지지 않는 예배 생활을 하는 사람들에게도 하나님은 무엇이 필요하다고 말씀하십니까? 하나님과 맺는 새 언약이 필요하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자리에 서 있는 저조차도 이 말씀에 결코 자유할 수 없습니다. 저도 이 새 언약이 필요한 사람이죠. 그렇다면 이 새 언약이 도대체 무엇이기에 하나님은 이스라엘 집과 유다 집에게 하나님은 언약을 맺으시겠다라고 말씀을 하신 것일까요? 먼저 하나님은 이 새 언약을 소개하기 전에 삼십이 절에 옛 언약을 먼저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옛 언약을 이야기할 때 삼십이 절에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애굽 땅에서 하나님이 인도하셨던 날에 맺었던 그 약속과는 천지 차이가 있는 약속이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계속 출애굽기의 말씀을 우리가 새벽마다 묵상하고 있고 매일 큐티로 묵상하고 있습니다. 출애굽기의 말씀을 보게 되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열 가지 재앙으로 그들을 구원해 내신 일을 우리는 기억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홍해 바다를 건너 시내산에 이르렀을 때 하나님은 그들에게 율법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 시내산에서 이스라엘 백성들로 하여금 성막을 짓게 하십니다. 즉 이 옛 언약은 바로 이 율법을 지키는 것과 성막에서 제사를 드리는 일을 말하게 됩니다. 그럼 이것이 무슨 일이기에 이렇게 이야기하는 걸까요?
이 율법을 지키는 것과 성막에서 제사를 드리는 것은 시한적이고 한계적인 약속입니다. 율법을 지킬 때, 성막에서 제사를 드릴 때 하나님과의 사귐이 있고 교제가 있을 것이다 라고 하는 하나님의 약속이 있습니다. 그 약속을 지금 누가 먼저 깨뜨렸다라고 말하고 있죠? 이 이스라엘 백성들, 구원받은 자들이 먼저 깨뜨렸다 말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오늘날 우리들의 실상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셨습니다. 우리를 백성으로 삼아 주셨어요. 근데 우리들의 실상은 어떠하냐면 우리의 스스로의 힘으로 하나님과의 친밀한 교제를 이룰 수 있는 능력이 일말에조차도 없는 존재들이 바로 우리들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어떠한 선행을 하고 어떤 섬김과 봉사를 하고 어떤 윤리적으로 도덕적으로 선행을 한다 할지라도 우리는 하나님께 결코 다가갈 수 없는 존재들이 바로 우리들이라는 것이죠. 우리는 매번, 우리는 매번 하나님을 배신합니다. 매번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지 않아요. 우리는 매번 하나님께로 멀어지기를 너무나 좋아하는 습성을 가진, 죄성을 가진 자들입니다. 우리들은 이 약속을 매번 깨뜨립니다. 하나님은 그건 너무나 잘 알고 계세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들이 스스로 지킬 수 없는 그런 약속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일방적으로 맺으시는 결코 변개함이 없는 약속을 우리와 맺으시겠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삼십삼 절에 나타나는 말씀입니다. 삼십삼 절의 말씀을 우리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십삼 절입니다. 그러나 그날 후에 내가 이스라엘 집과 맺을 언약은 이러하니 곧 내가 나의 법을 그들의 속에 두며 그들의 마음에 기록하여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내 백성이 될 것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삼십삼 절에 어떻게 이 삼십이 절과 연결되고 있습니까? 그러나 라고 되어 있습니다. 삼십이 절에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이 매번 하나님을 배신하고 거절했었던 이 언약을 파기하는 행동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하나님께서 맺으시는 일방적인 약속을 맺으시겠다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성경을 볼 때, 이, 특히 이 구약 성경을 볼 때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면 우리는 그런 마음을 품게 됩니다. 아, 참 멍청한 사람들, 참 어리석은 사람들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열 가지 재앙이 일어나서 애굽이 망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홍해 바다가 갈라지는 것을 보았어요. 쓴물이 단물이 되는 기적을 봅니다. 아침에 만나와 저녁에 메추라기가 내리는 것을 봅니다. 반석에서 물이 나오는 것을 보아요.
그들이 범죄하였을 때 하나님이 불을 내려서 그들에게 징계를 내리신 것 또한 그들이 보았습니다. 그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갈 때 하나님이 요단강 물을 끊으신 것도 그들이 보았습니다. 병거와 마병으로 무장하고 큰 성벽이 있었던 그 여러의 성읍들을 무너뜨리신 하나님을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아왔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어떡하죠? 필요할 땐 하나님을 찾고 그들이 평안하여졌을 때 하나님을 버리는 일을 너무나 반복적으로 합니다. 그것이 사사기의 이야기죠. 이 이후에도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계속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거절하고 배척하고 불순종합니다. 그것이 우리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은 그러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맺으시는 일방적인 약속, 우리 가운데 심어주시는 그 변하지 않는 약속을 우리 가운데, 우리 말, 우리 마음 가운데 심어주시겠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 약속으로 말미암아 어떠한 일이 벌어지냐면 삼십사 절에 그들이 더 이상 이웃과 형제들에게 하나님을 알라라고 강요할 날이 없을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안다라고 하는 것은 그냥 단순히 정보적으로 지식적으로 아는 그런 앎이 아닙니다. 예전에 이 말, 여러 이제 히브리어를 보게 되면 야다라고 하는 이 동사가 등장한다는 것을 우리는 몇 번의 주일의 설교와 주중의 설교를 통해서 들어왔습니다. 또한 담임 목사님도 말씀하신 적이 있습니다. 이 야다라고 하는 말, 이 단어는 그냥 아는 것이 아니라 경험하여 아는 것이고 체험적으로 아는 것입니다. 즉 친밀한 관계를 말하는 것이죠. 아주 긴밀한 사귐을 말하는 것입니다. 이 사귐을 안다라고 표현합니다. 우리 가운데 그 언약이 들어왔을 때 우리는 자발적으로 그 하나님과의 친밀한 사귐 속으로 들어가는 일들이 우리 가운데 벌어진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일이 구약 성경에서만 끝나지 않습니다. 어디에서 이 일이 성취되었을까요? 신약 성경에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심으로 완성이 됩니다. 예수님의 사역들을 우리가 자세히 살펴보면 이 예언을 이루신 예수님의 모습을 볼 수 있어요. 예수님께서 어디로 오십니까? 이방의 갈릴리, 그 갈릴리 지역으로 가십니다. 예루살렘으로 돌아서 가실 수도 있는데 사마리아 땅을 직접 찾아가십니다. 그곳에서 이름 없는 여인을 만나십니다.
요한복음 사 장에 나오는 이야기죠. 그에게 메시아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보이시고 그에게 마르지 않는 샘물을 허락하여 주십니다. 그뿐일까요? 회당장 야이로의 딸을 고치시는 일을 볼 수 있습니다. 회당장이라고 하면 유대인 중에 유대인이요, 바리새인 중에 바리새인입니다. 뿐일까요? 요한복음 삼 장에는 그 유대인 중에 유대인이라고 할 수 있는 바리새인의 니고데모라고 하는 사람이 사람을 예수님께서 말씀으로 가르치신 내용 또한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잃어버린 자들, 흩음받은 자들, 또한 스스로 자기에 똘똘 뭉친 이들에게 예수님은 복음을 전해주시기 위해, 가르쳐주시기 위해 직접 이 땅에 오셨습니다. 우리 모두가 이 새 언약이 필요합니다. 이 새 언약은 바로 우리를 위하여 이 땅에 오셔서 기꺼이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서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야기, 즉 복음이 새 언약입니다. 우리 스스로 하나님께로 나아갈 수 없습니다. 우리의 어떠한 선행이나 우리의 어떠한 도덕적인 행, 행위로 우리는 하나님께로 가까이 갈 수 없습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오신 그 일로만이 우리가 하나님과 친밀한 관계 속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그 일을 우리에게 보여주셨습니다. 사마리아 사람을 만나신 것과 바리새인과 회당장을 만나신 일들과 갈릴리 사람들에게 자신의 일들을 보여주신 일들과 또한 이방 사람들에게 그 아들을 고치신 일들과 죽었던 이를 살리신 그 예수 그리스도의 그 복음의 역사로 말미암아 그들은 하나님을 볼 수 있었습니다. 오늘날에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바로 이 새 언약입니다. 우리와 맺으시는 이 새 언약은 우리를 위하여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가 하나님과의 친밀한 관계 속으로 들어가게 하시겠다라고 하는 하나님의 깊고 오묘한 그 놀라운 약속이 바로 복음이요 새 언약입니다. 믿음에 탈선한 자들에게만 이 복음이 필요한 것이 아닙니다. 낙심하여 세상 속으로 파선하여 들어간 자들만 이 복음이 필요한 것이 아닙니다. 오늘날 우리들에게도 이 복음이 필요합니다. 오늘날 직분을 가진 자들에게 복음이 필요합니다. 날마다 날마다 새벽을 깨우는 이들에게 복음이 필요합니다. 성경을 읽는 자들에게 복음이 필요합니다. 우리 모두에게 복음이 필요합니다. 복음이 무엇입니까? 우리를 위하여 당하지 않으신 그 죽음을 기꺼이 당하시기 위해 우리와 같이 인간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야기가 복음입니다. 그러나 우리 안에 복음이 있는지 살펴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우리에게 베풀으신 그 은혜와 그 긍휼하심이 우리 가운데 있다라고 말을 하는데, 우리를 위하여 기꺼이 낮아지시고 오래 참으시고 기다리시는 그 예수님의 모습이 우리 가운데 있는지 돌아보기를 원합니다. 내가 누군가를 오래 참아주고 있는지, 기다리고 있는지, 낮아지고 있는지 우리가 묵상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 약속을 우리가 묵상하였을 때, 그 언약이, 그 복음이 우리 안에 살아 역사하였을 때 우리 안에 이루어지는 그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의 주변에 있는 모든 이들에게 보여줄 줄 믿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진 않았지만 삼십오 절부터 사십 절까지의 말씀에 그런 내용이 담겨져 있습니다. 이 언약은 하늘이 변하고 땅이 변해도 변하지 않는 약속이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를 향하신 그 하나님의 사랑과 그 약속은 결코 변개함이 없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 약속이 우리 안에서 역사하시는 그날에, 그것을 우리가 경험하는 그날에 그 예루살렘이 회복되고 그 무너졌던 에덴 동산이 회복되며 하나님의 나라를 경험할 것이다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사실을 우리가 잊지 아니하고 우리에게 주어진 삶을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남은 이천이십사 년을 잘 마무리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또한 새롭게 맞이한 이천이십오 년에 또한 우리를, 우리의 계획과 다르다 할지라도 선한 길로 좋은 길로 우리를 인도하시며 언제나 우리의 필요를 공급하여 주시고 채워주실 그 주님을 신뢰하며 그 복음 안에 살아가는, 그리고 그 복음이 우리 안에 역사하는 삶을 기대하며 소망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주님, 보잘것없고 날마다 죄 가운데 살아가는 우리들을 불쌍히 여기셔서 우리를 죄로부터 해방시키시고 또한 회복시키시고 치료하시기 위하여 기꺼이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신 그 예수 그리스도의 그 복음을 우리가 묵상하길 원합니다. 주님, 우리의 힘 스스로 주님 앞으로 나아갈 수 없음을 고백합니다. 오직 우리 안에 역사하고 계시는 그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로 나아갈 수 있음을 우리가 고백합니다. 주님, 우리 안에 주님을 사랑하는 법을 알려주시옵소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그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과 은혜와 긍휼하심이 우리 안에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오래 참으시고 기다리시는 그 주님의 품성이 우리 가운데 있게 하여 주셔서 그 사랑이 우리 가운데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복음에 이탈한 자들, 세상으로 흩어져 나아간 자들, 그 자들을 찾을 수 있게 하여 주시고, 또한 스스로 자기 의에 똘똘 뭉쳐서 나는 죄인이 아니다라 착각하는 우리들에게도 주여 이 은혜를 더하여 주셔서 주님의 그 복음 앞에 무릎 꿇어 복종케 하여 주시고 그 복음으로 살아가고 그 복음으로 살아내는 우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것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